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뇌곡리 주말농장으로 적합한 전지역 매매. 신바람 시골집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뇌곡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주말농장으로 적합한 전, 오갑산 골짜기 산새 좋고 공기 좋은 밭. 앞에는 뇌곡천이 사시사천 흐르고 오갑산 등산로가 있어 산책하기 좋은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토지의 매매가격과 땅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여주시 점동면 뇌곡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